안녕하십니까, kcc부산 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양정에 있는 현대 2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0평대고요. 층수는 23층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던 고객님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창입니다. 공틀 단창이고요. 유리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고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마감은 몰딩 마감했습니다. 거실 발코니 창입니다. 발코니 창의 경우에는 뉴프라임 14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4T 로이 블루 유리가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자동 핸들 달았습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23층인 관계로 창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자동 핸들 잠기는 부분이 위에 하나 밑에 하나 두 군데 달리는 제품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안방 앞발코니 또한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빨래 건조대 서비스로 같이 교체를 해드렸고요. 안방창입니다. 안방창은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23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2T 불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외부는 보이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았고요. 마감은 몰딩 마감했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입니다. 이 방의 경우에는 창문을 열면 외부인 관계로 외부 전용 제품인 프라임 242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4T 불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외부 24T 로이 블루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고요. 마감은 몰딩 마감했습니다. 싱크창입니다. 싱크창의 경우에는 해안 전용 바인 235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외부 22T 로이 블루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고정 손잡이 달았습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기존에 있는 싱크 타일을 쓰신다고 하셔서 시공팀에서 되게 조심조심해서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간혹 다른 현장에서 이게 손상이 돼서 교체가 조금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100% 다 교체가 되는 건 아닙니다. 네, 뒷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문입니다. 터닝 도어고요. LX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4T 모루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뒷발코니 창의 경우에는 뉴프라임 140 제품이 들어갔고요. 유리는 똑같은 24T 로이 블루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손잡이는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뒷발코니 바로 옆에 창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폭이 좁고 높이가 되게 높은 관계로 상부는 픽스 통유리가 들어갔고요. 하부는 슬라이딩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픈 구간이 되게 좁기 때문에 이 창의 경우에는 뉴프라임 140 제품을 안하고 발코니 전용 바인 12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4T 로이 블루 유리가 똑같이 들어갔고요. 자동 핸들 달았습니다.
네, 입구 작은 방입니다. 입구 작은 방의 경우에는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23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2T 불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외부 보이는 22T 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마감은 몰딩 마감 됐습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샤시는 총 9틀, 그리고 터닝도어 하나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총 공사 비용은 1,030만원 들어갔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